만드신 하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을 잉태하사 동정녀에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편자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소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96장 함께 찬송합니다. 예수님은 누구신가? 우는 자의 위로와 없는 자의 풍성이며 천한 자의 높임과 갚인 자의 놓임 되고 우리 기쁨 대신에 예수님은 누구신가? 강함과 눈먼 자의 빛이시며 병든 자의 고침과 죽은 자의 부활되고 우리 생명 대신에 예수님은 누구신가? 추한 자의 정한가 죽을 자의 생명이며 죄인들의 중보와 멸망자의 구원되고 우리 평화 대신에 예수님 온 세상에 구주시며 모든 왕의 왕이요 심판하실 주님 되고 우리 영광 됩니다.
하나님 말씀 잠언 29장 1절에서 14절까지 있는 말씀 함께 봅니다. 잠언 29장 1절에서 14절까지 있는 말씀, 하나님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자주 책망을 받으면서도 목이 곧은 사람은 갑자기 패망을 당하고 패하지 못하리라. 의인이 많아지면 백성이 즐거워하고 악인이 권세를 잡으면 백성이 탄식하느니라. 지혜를 사모하는 자는 아비를 즐겁게 하여도 창기와 사귀는 자는 재물을 잇느니라. 왕은 정의로 나라를 견고하게 하고 뇌물을 억지로 내게 하는 자는 나라를 멸망시키느니라. 이웃에게 아첨하는 것은 그의 발 앞에 그물을 치는 것이니라. 악인이 범죄하는 것은 스스로 올무가 되게 하는 것이나 의인은 노래하고 기뻐하느니라. 의인은 가난한 자의 사정을 알아주나 악인은 알아줄 지식이 없느니라. 거만한 자는 성읍을 요란하게 하여도 지혜로운 자는 노를 그치게 하느니라. 지혜로운 자와 미련한 자가 다투면 지혜로운 자가 노하든지 웃든지 그 다툼은 그침이 없느니라. 피 흘리기를 좋아하는 자는 온전한 자를 미워하고 정직한 자의 생명을 찾느니라. 어리석은 자의 노를 다 내어내어도 지혜로운 자는 그것을 억제하느니라. 관원의 거짓말을 들으면 그의 관원들이 다 악하게 되느니라. 가난한 자와 포악한 자가 섞여 살거니와 여호와께서는 그 모든 눈에 빛을 주시느니라. 왕이 가난한 자를 성실하게 신원하면 그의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아멘. 오늘 의로운 권세자라는 말씀을 가지고 함께 하나님의 은혜 나누려고 합니다. 성경에는 모든 권세가 하나님께 나타나지 않음이 없다라고 선언을 합니다. 그러므로 모든 권세자는 하나님이 맡기신 권력을 행사하는 청지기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의 모든 권세, 권력들을 잘 사용하게끔 그들에게 청지기적 사명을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 일들을 잘 감당하고 있지 못하는 현실을 마주하게 됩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이 할 수 있는 작은 일에서부터 또 내 모든 삶을 통틀어서 하나님의 정의를 실천하고 또 약자를 사랑하는 의로운 청지기로서 살 수 있는 귀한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청지기의 삶, 어떻게 보면 잘 지키고 간수하고 우리가 그렇게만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은 여러 다양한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고 또 따지고 보면 그 모든 것들이 인간관계예요.
우리가 이 청지기의 삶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는 위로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잘 가져야 되고 이 옆으로는 사람들과 나와 관계된 자들과의 관계를 잘 지혜롭게 가짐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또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공의를 이 땅에 나타낼 수 있는 귀한 삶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우리가 왜 지혜로운 인간관계가 필요하냐? 오늘 이 본문 말씀을 보게 되면 지혜로운 자와 어리석은 자들의 각각의 특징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리석은 자와 또 악인의 가장 큰 특징은 다른 사람의 말을 잘 듣지 않는다고, 또 자기 생각이나 태도를 바꾸지 않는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여러분, 지혜로운 자는 누군가에게 권면을 듣거나 또 아니면 자기가 실수를 범하거나 또 이 인간관계를 통해서 그것이 어떤 하나의 행동으로 그 관계가 깨어지게 된다면 그 다른 사람의 말을 잘 듣고 자기 생각이나 태도를 바꾸는 자라라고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거꾸로 악인이나 어리석은 자들은 그렇지 않아요. 자기가 갖고 있는 생각, 자기가 가지고 있는 고집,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모든 것들이 옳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것을 끝까지 이야기해요. 끝까지 바뀌려고 생각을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건 고집을 이야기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이 믿음의 고집이나 아니면 때로는 내 삶의 고집을 왜 버려야 하냐? 그런 고집이 있다 보면 우리가 성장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단순히 거기에 머물 수밖에 없고, 오히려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처럼 어리석은 자와 악인의 특징을 그대로 가지고 살아가는 것과 마찬가지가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왜 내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혜롭고 유익한 사람으로 살려는 것을 가져가야 되냐? 그것은 내 이웃들에게 내가 기쁨을 주고 내 자신의 감정을 잘 제어할 수 있도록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무엇보다도 항상 기뻐하는 삶을 살고 또 분노한 일이 있어도 지혜롭게 그것을 잘 다스릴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런 것들을 잘 지켜야 돼요. 부끄러운 고백, 저도 그렇습니다. 감정의 기복이 심하고 또 그 나에게 이득이 되는 것, 내가 좋아하는 것, 거기에만 내가 기쁨을 가질 때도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 보게 되면 악인과 의인을 비교하면서 이 지혜로운 자와 어리석은 자를 비교하면서 그 문제를 놓고 어떻게 보면 내 안에 있는 악인의 특성이 남아있다면 내가 기도함을 통해서 그것을 이제는 벗어낼 수 있는 귀한 삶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늘 끊임없이 내 안에 있는 악인의 특징들을 끄집어내서 없애야 된다. 그렇지만 내 안에 지혜로운 삶, 그것으로 가득 차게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늘 어찌 보면 악인과 지혜로운 자, 악인과 의인은 한 끗 차이, 동전의 양면과 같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내 주장도 중요하고 내 생각도 맞고 다 중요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지혜로운 자가 되기 위해서는 상대방이 나에게 하는 이야기를 내가 잘 받아들이고 그것을 고쳐나갈 수 있는 그런 용기도 때로는 그것이 우리들에게 지혜로 다가오게 된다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의 삶 속에 이런 지혜로운 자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또 날마다 그 은혜를 통해 주님께 주신 그 놀라운 힘을 가지고 세상 속에서 청지기의 삶을 온전하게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삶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하나 기억할 것은 무엇이냐면 어리석은 통치자의 특징은 인간관계에서도 악하고 어리석은 모습을 보이는 자, 다시 하면 자기 중심적이라는 어떤 리더나 아니면 내가 머물고 있는 어떤 그룹이나 어떤 공동체에서 어찌 보면 우리가 이렇게 바라봤을 때, 아, 저 사람은 리더의 자격이 없어, 통치의 자격이 없어라고 이야기하는 것 중에 하나 중에 뭐냐? 공통된 것이 다 자기 뜻대로, 거기에 속해 있는 모든 사람들이 자기의 뜻대로 찾아오기를 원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어떤 일이 생기게 되냐? 가난한 자에게 바라보거나 정의로운 나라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생각하는 것들, 자기가 원하는 것들, 자기가 바라는 것들, 그것들만을 찾는 일들이 더 많아지게 된다는 겁니다. 내 이익이나 내 안위를 우선으로 하는 자가 이 통치자가 되면 모든 사람들이 고통을 받을 수밖에 없다. 저는 여러분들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이처럼 이 왜 한 나라의 지도자가 중요하고 또 어떤 공동체의 지도자가 중요하고 어떤 모임의 리더가 중요한 이유가 내 이익과 내 안위를 우선시하는 사람들을 리더로 세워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이 조심스러운 이야기지만 선거철만 되면 국회의원들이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해요. 시의원도 그렇고 자기가 어떤 지역구에 뭐가 되면 다 돌봐주고 보여주고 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막상 되고 나면 그 이야기는 쏙 들어가게 돼요. 어떻게 보면 이 그 순간을 잘 이용해서 사람들을 유혹하고 하는 것들이 된다. 그러니까 백성을 즐겁게 하는 통치자가 아니라 자기의 이익과 자기의 <coughs> 생각에 대해서만 즐거움을 갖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어떤 사람을 뽑거나 어떤 사람을 지지할 때 그런 능력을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구별할 수 있는 지혜를 가져야 된다. 네 편 내 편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셨을 때 더 의로운 자, 하나님이 보셨을 때 더욱더 이 지혜로운 자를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지혜를 가지고 살아가야 한다.
여러분, 그것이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일이라는 겁니다. 때로는 우리가 아마 이번 총선에도 분명히 기독당이라고 해서 몇몇 목사님들이 나올 겁니다. 내가 기독교인이라서 그분들을 지지한다, 그 당을 찍어야 한다, 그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지를 내가 먼저 구별할 수 있어야 된다. 여러분, 하나님의 정의, 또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내 공의, 내 정의가 어찌 보면 잘 맞지 않을 때도 있다는 거예요. 우리들의 삶 속에서 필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선하고 의로운 권세자를 세워주셔서 우리들의 삶을 더욱더 즐겁고 평안과 은혜를 가질 수 있도록 내가 간구하는 자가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온전한 지혜로운 자, 이 땅에서 의로운 권세자로서 우리가 살아가는 축복임을 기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예수님은 섬기려 하시고 당신의 목숨을 많은 사람들의 대속물로 주셨다. 예수님은 가장 지혜롭고 위대한 왕이 되셔서 지금도 이 세상을 다스리고 있습니다. 삶의 본을 삼아서 개인적인 관계나 공적인 관계에서 내 자신을 내세우기보다는 이제는 우리도 주위 사람들과 공동체의 유익을 위해 낮아지고 섬길 수 있는 그런 지혜로운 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앞으로 기도할 것, 내 삶 속에서 우리가 해야 할 일들, 정말로 내가 무엇을 바라보고 어떤 누군가에게 어떤 영향력을 끼칠까, 여러분, 우리가 날마다 기도함을 통해서 늘 지혜롭고 늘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고 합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오늘 하루도 정말로 주 앞에 기도하고 온전하게 나아가는 복된 삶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고마우신 주님께서 오늘도 함께 하시고 도우신 일을 감사를 드립니다. 날마다 우리의 삶 속에 함께 하신 하나님, 언제나 하나님께 선하고 의로운 권세자를 세워주셔서 온 삶이 즐거움과 평안과 은혜를 누릴 수 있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예수님의 삶을 우리가 온전히 본받아 나아감을 통해서 이 땅에서 낮아지고 섬기는 지혜로운 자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삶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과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할 때 누군가에게 영향을 끼치는 자로 지혜로운 삶이 되게 속에 기도하시고 오늘도 주의 은총 속에 승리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다 같이 기도합니다.